이 새끼 화장실에서 죽은 거 아니야?
와, 시원하다. 와, 똥 개 많이 싸서 손에 똥 닿을 뻔했네. <laughs>
아이씨, 더러운 새끼. 씨. 서서 닦는데 손에 똥이 왜 닿아?
아, 뭔 개소리야. 똥을 서서 왜 닦아?
어? 너 그럼 똥을 앉아서 닦는다고?
너 뭔 소리 하는 거야?
그럼 변기에 이렇게 손을 넣고 닦는다고 이렇게?
서서 어떻게 똥을 닦냐? 어? 봐봐, 이렇게 똥꼬가 다치는데.
아이, 치워. 아이씨.
아이씨, 더럽게 똥똥거리고 있어.
아우, 개더러워, 씨. 야, 너 같은 돼지가 그 사이로 손이 들어가?
거기 손이 안 들어간 사람이 어딨어. 그리고 서서 닦으면 이게 제대로 닦이긴 하냐?
아니, 어떻게 그 더러운 변기에 손을 넣을 생각을 하냐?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
일어서다 커버에 떨어지는 게 더 더럽거든?
너 닦다가 손에 닿을 뻔했다며. 그게 더 더러워, 임마.
아니, 그건 말이 그런 거고. 와, 진짜 개답답하네.
야, 너 앞으로 나 만지지 마. 아유, 더러운 새끼 진짜, 씨.
나 태어나서 서서 똥 닦는 새끼가 있다는 걸 상상도 못했다. 아,
뭐 그런 걸로 싸우냐? 시끄러. 조용히 해.
야, 넌 어떻게 닦어?
아니, 넌 어떻게 닦냐고.
앉아서 닦지?
서서 닦지?
앉아서 닦잖아.
아, 서서 닦잖아. 아, 이 새끼 말이 없어, 진짜.
서서 닦는 사람이 어딨냐?
앉아서 닦는 사람이 어딨냐고, 진짜. 말이 돼, 그게?
다른 사람 다 앉아서 닦고.
뭘 다른 사람 다 앉아서 닦아. 엄마가 교육을 잘못 받으신.